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쿠키입니다. 제가 오늘이 할로윈인데 제가 오늘 영상을 못 찍었잖아요. 그래서 못 찍은 이유가 제가 학원도 막 가고 학교에서 4시에 와가지고 학원도 가야 하는데 못해가지고 막 학원도 막 빼고 이거 엄마한테 약속을 지켜야 되는데 1시간만 하고 왔거든요. 그런데도 7시예요. 그래가지고 뭐 친구들도 막 놀자고 해가지고 저는 친구들하고 놀기 싫었는데 음, 혜림이라는 애가 있어요. 걔가 놀자고 해가지고 놀았는데 그러고 보니까 약속을 못 지키게 되었네요. 정말 죄송해요. 그 대신 제가 나중에 신기한 것도 많이 보여드리고 그럴 테니까 그런 건 정말 약속할게요. 그러면 안녕. 제가 정말 그런 거 못한 거는 죄송하고요. 나중에 부모님의 허락이 된다면 얼굴이 안 보이고 걸그룹 댄스도 쳐보도록 할게요.